탈모가 오는 것을 막으려면 머리카락을 잡고 있는 모근에 산소와 영양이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모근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며 무리한 다이어트는 삼가야 합니다. 아울러 낮에 활동할 때 유분기가 자외선으로부터 머리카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도록 아침보다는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것이 좋고, 음식은 콩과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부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콩과 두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먼저 여기서 말씀드리는 콩은 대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두라 하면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재배되는 품종으로 메주, 두부, 콩나물의 원료가 되는 콩이며 국내산 검은콩도 대두의 한 종류입니다. 이 대두가 중요한 이유는 강낭콩이나 렌틸콩 같은 다른 종류의 콩에는 이 성분이 미량으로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한 함량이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란 바로 이소플라본입니다. 콩 속의 보물이라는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데요. 에스트로겐이 여성 호르몬인 건 알고 계시죠? 이소플라본은 유방암을 비롯하여 전립선암, 대장암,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및 폐경기 증후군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여성의 갱년기 탈모는 물론 남성형 탈모를 일으키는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 즉 디에이치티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대두콩으로 된 식품을 섭취하면 남녀 모두의 탈모를 막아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유전으로만 탈모가 생기는 것이 아니고 환경적 요인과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까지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존감의 문제로 어디에도 말 못하고 혼자만의 고민으로 남겨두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탈모 치료제나 모발이식, 탈모 샴푸 등의 온갖 광고가 넘쳐나고 있고 소요되는 마케팅 비용과 비례하여 탈모 고민으로 소요되는 비용 또한 엄청난 것이 현실인데요. 다른 것들을 시도해보기 전에 일단 음식부터 탈모에 좋은 것으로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탈모 예방에 효과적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콩을 직접 요리하여 섭취하는 경우는 드물다 보니 두부를 활용하여 이소플라본 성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매운탕, 두부찌개, 청국장, 부대찌개, 두부김치, 두부 두루치기 등 두부를 활용한 요리가 정말 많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는 요리를 선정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두부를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탈모의 효과를 배가하려면 몇 가지 추천 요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부를 곁들인 해조류 요리입니다. 모발의 발육을 촉진하는데 필수적인 영양소 중 하나가 요오드인데요. 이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도 부족해져서 탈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오드가 풍부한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를 요리할 때 두부를 곁들이면 좋습니다.
참고로 해조류에 풍부한 비타민 A, D, E 또한 모발 재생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요리로는 두부 미역 무침이나 두부 미역국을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와 계란을 조합한 요리입니다. 계란의 노른자에는 일명 탈모 영양제로 알려진 비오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탈모를 예방 및 치료하고 백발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비오틴을 섭취하려면 계란의 노른자를 먹어야 하니 흰자 부위만 먹는 분이라면 꼭 노른자까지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두부와 계란의 콜라보 요리로는 계란옷을 입힌 두부 부침, 순두부에 계란을 푸는 계란 순두부, 그리고 두부를 으깨거나 얇게 깍둑썰기하여 계란으로 반죽하여 부치는 계란두부전 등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다 조합하다 보면 너무나 많은 요리가 나올 것 같으니 두부와 함께 탈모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음식 조합으로는 이 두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조류와 계란의 조합만 해도 많은 요리를 할 수 있고 거기에 탈모에 좋다는 검은깨 같은 것들을 곁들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좋다고 해서 무조건 과하게 드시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뭐든 적당함을 유지하는 중용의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탈모 예방 차원에서 하는 노력이지 소개한 방법들이 이미 과하게 진행되어 모낭의 자리가 섬유화된 것을 다시 머리카락에 나게 할 수 있는 치료제가 아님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탈모 예방을 위한 머리 감는 방법 열 가지를 소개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엉킨 머리를 빗질로 감는다. 둘째, 아침 말고 저녁에 감는다. 셋째, 비누로 감지 말고 샴푸를 사용한다. 넷째, 샴푸는 손에 짜서 거품을 풍성하게 낸 후에 머리카락에 바른다. 다섯째, 샴푸 방향은 두피 쪽에서 시작해 바깥으로 한다. 여섯째, 샴푸 시간은 오 분 이내로 한다. 일곱째, 린스는 두피에 닿지 않게 머리카락에만 바른다. 여덟째, 뜨거운 물로 샴푸하지 않는다. 아홉째, 드라이기는 찬바람을 사용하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어서 사용한다. 열째, 머리카락을 완전히 말린다. 이상으로 두부가 왜 탈모에 좋은지와 두부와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두부 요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탈모 예방을 위한 머리 감는 방법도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별개입니다. 탈모 조짐이 있는 분이라면 스트레스 받지 않는 환경 조성과 함께 머리카락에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도록 스스로 노력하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요즘은 처방전을 받아서 복용할 수 있는 탈모 치료제도 많이 있으니 탈모로 스트레스가 심하다면 전문의와 상담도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건강부자였습니다.